슬리핑 버스 어때?
우와.
어?
일 층, 일 층이 더 좋은 거 같,
뭐라고? 일 층에 더 좋은 거 같아?
좋을 것 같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방콕에 도착한 지 이틀 후인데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에 갔다가 무이네로 들어가려고 지금 공항에 또 왔습니다. 삼십구만 구천 원 일 인당 모든 자유여행 경비로 해서 이 인에 칠십구만 원에 우리가 한번 베트남을 갔다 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일단 비행기를 타고 호치민에 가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무이네에서 슬리핑 버스를 타고 무이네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무이네에서 이 박 삼 일 동안 놀다가 다시 슬리핑 버스를 타고 호치민에 와서 호치민에서 밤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국으로 갈 예정입니다. 자, 그럼 베트남 호치민으로 출발! 잠이 덜 깼나?
列车门即将关闭。
새론이 지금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계속 캐리어에 앉아있다가 어우, 아주 그냥 장난 엄청 치고 있어요.
여기서 안 될 거면은 그냥 안 가네? 오빠 만나겠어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지금 호치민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호텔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그랩을 잡고 출발할 거고요. 어, 다섯 시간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한 다섯 시간 반? 어쨌든 티웨이 항공을 타고 잘 도착했고 이제 호텔로 그랩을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벌 너무 들어오고 비위생적인 데 가지.
진짜 그러지 않고도 평점 엄청 좋은 데 가는 거야. 자, 이 골목 안에 이 호텔, 호스텔이 있거든요. 우리가 일 박만 하고 가기 거기 때문에 여기 바오완 호스텔로 해서 이제 갈 겁니다.
아빠 이런 데 이런 데.
바, 바오완 호스텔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좁아 세로나. 이거 하나, 요거 조그만 거 너가 밀어. 어.
아휴.
자, 불도 꺼져 있어 갖고 겨우 찾았습니다.
먹고 뭐로 갈아 신어?
예, 그런 건 없어 세로나. 여기는 오자마자 신발을 바로 벗어갖고 이 신발장에다 넣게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하네요.
맨발은 조금 무서울 것 같아. 여기서 여기서 자라고?
바오완 호스텔입니다. 야, <laughs> be careful.
아, 아저씨는 여기서 자는 거야?
음,
이상하다. 아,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자, 우리는 오 층 배정을 받아갖고 오 호스텔 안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되게 높다 여기. 룸 원이다 여기.
어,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아빠 근데 이거 따라가면 음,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조심히 가야 돼.
여기 룸 투야.
와,
근데 아빠, 근데 왜 여기
룸 투가 이 층에 이렇게 있고,
되게 허접해 보이는데 좋은 것 같은데 허접해 보이는데
어, 야, 엄청 유명해. 평점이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야.
그래? 오 점 만점 아니야 원래?
어, 맞아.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
사 점 구 점?
어, 네.
으아! 되게 무서웠어 이게.
어, 여기 뚫려 있어. 어, 오케이.
되게 무서워.
와, 대박이네요.
심장 쫄렸다.
<laughs> 오, 룸 사.
갑자기 코라는 소리가 들려.
이제 우리 룸 오 번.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최고 럭셔리한 룸이죠.
그래?
어.
와, 은근 괜찮다 아빠. 아빠 내가 여기서 자야겠다, 그치 아빠?
음, 방 두 개. 아, 방 한 개에 침대가 두 개고, 책상도 있고, 화장실도 여기 이렇게 괜찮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오늘 하루는 여기서 마치고, 냉장고도 있지만 내일 무이네 가는 버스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어, 지금 아침에 바오안 호텔, 호스텔이죠, 정확히 말하면. 이제 하룻밤 자고 이제 무이네를 출발하려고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타는 곳을 이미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한번 가서 체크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카페에 있는 곳에 완전 옆이라고 했는데 옆은 아니고 반대편이었어요. 그러니까 골목으로 해서 약간 바, 반대편. 멀진 않은데, 그리고 이쪽 골목이 이제 버스 타러 나오는 곳이고, 저희가 묵었던 숙소가 있던 그곳입니다. 아, 근데 이 골목 안에 있어서 그런지 시끄럽지 않았어요. 되게 조용하게 잘 숙박을 했고요. 근데 찾기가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근데 별로 어려움 없이 한 번에 찾아왔습니다. 구글 맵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죠. 예, 그리고 저쪽이 이제 한 카페에 있는 곳이고, 우리는 이제 남해이 버스여서 새로나 가자. 자, 이제 남해이 버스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타고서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진짜 아주 가까운 호스텔이어서, 예, 남해이 버스를 타고서 아마 중간에 시내에서는 슬리핑 버스 운영이 안 된다 그래갖고 중간에 한번 갈아타서 슬리핑 버스로 이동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쪽이 남해이고요. 여기가 이제 남해이 도착하면은 휴게 공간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버스가 올 때까지 대기를 좀 하다가 이제 버스를 타는 것 같아요.
아, 자는 버스 맞?
자, 새론이 지금 슬리핑 버스를 타고 이제 무이네로 곧 출발합니다. 이 버스를 타고 아마 중간에 한번 갈아탈 것 같아요. 자, 새론이 이제 무이네 출발.
자는 버스? 아니, 자는 버스 맞아?
잘못 탔다고?
아니, 누운데 맞냐고.
버스를 타고 이제 티켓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다 탔는지 아마 확인도 하는 것 같으니까요. 어쨌든 늦게 도착하지 마시고 버스 시간도 많이 바뀐다니까 저처럼 여덟 시 출발이면은 한 일곱 시 조금 넘어서 한번 여기 남해 이쪽에 와갖고 확인한 다음에 티켓을 하나 받아갖고 정확한 출발 시간을 확인한 다음에 이쪽 장소로 이제 여덟 시까지 오는지 뭐 그거를 체크해 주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세론이가 지금 슬리핑 버스가 아니라고 불만이 너무 많이 넘쳐나는데요. 아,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이따가 갈아탄다니까. 시내에서는 슬리핑 버스가 불법이야. 어, 이제 버스를 갈아타는 곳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한 대략 삼십 분 정도 왔거든요. 이제 슬리핑 버스로 한번 갈아타 볼게요. 자, 이제 버스를 갈아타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여기도 써있잖아.
<laughs> 어, 되게 재밌습니다. 여기도 롯데 부산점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와, 이거 타고 갈까 그냥 우리? 어어어. 세론이 지금 올라탔고요. 신발을 여기서 이제 노란색 봉투로 갈아 신는 겁니다.
노란색 봉투 갈아 신는다고. 그건 안 해.
들어왔습니다. 씨 포 에이 포고요.
여기 들어가면
어, 여기 계단을 밟고
괜찮아.
그거 좋지가 않아 새로나. 아, 와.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지금 슬리핑 버스 남아있거 탔고요. 물하고 티슈 하나 주고, 그리고 요 밑에 담요를 이렇게 하나 주는데 담요가 뭐 위생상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도 담요는 쓸 생각이 없어서 여기다 집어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베개, 그리고 여기 이렇게 누워서 조종을 할 수 있는 버튼들과 유에스비 선이 있어서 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세론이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론아, 어떤 거 같아? 그 옆에 높낮이 조절도 할 수 있어. 그 옆에 비즈니스처럼.
아빠 이거 봐봐.
진짜? 아, 핸드폰 놓고.
하고 여기다가 이걸 걸자.
어, 맞아. 그렇게 하면 돼.
그리고 여기 일 층 좌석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빠 그리고 있잖아, 이거 좀 봐봐.
음,
이거 한국에서 산 건데 여기다 넣어놨어.
진짜? 뭔데? 아, 그거 터져. 터지면 저기 다 그거 못 쓰게 된다. 새론이는 딱 아득한데 저는 머리가 닿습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누워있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난 머리가 아니라요.
그리고 공간들이 이렇게 쫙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이렇게 타게 되어 있습니다.
내 담요, 내 담요. 아빠 근데 이 담.
각 각도가 저렇게 세워지기도 하고, 그리고 누워서 저렇게
근데 나 아빠 나
쫙 눕혀갈 수도 있습니다.
되나?
커튼을 치게 되면 이렇게 좌석이 완전히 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새론이 지금 커튼을 치고서 혼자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슬리핑 버스는 정말 굉장히 편안한 것 같습니다. 이제 호텔 도착하기 삼 분 전입니다. 바닷가도 보이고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 슬리핑 버스 어때?
좋아.
어?
일 층, 일 층이 더 좋을 것 같,
뭐라고? 일 층에 더 좋은 것 같아?
좋을 것 같다.
돌아올 때는 일 층 버스 타고 갈 거야. 자, 새론이도 지금 내려갖고 엉덩이에 초코파이가 다 묻었어요.
뭐?
자, 일단 출발. 내리자. 아저씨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가자. 자, 슬리핑 버스 드디어 이제 끝나갖고, 어.
신발. 이거 신발.
자, 무인용 도착했습니다. 무이네 호-, 무인용 호텔. 슬리핑 버스 내리고요. Thank you.
아!
오케이. 아, 야. 아, 짐도 이렇게 다 내려주고 알아서 다 해줍니다.
저 내가 할 거야, 이거.
와, 베트남 무이네 이제 도착했고요. 정확하게 세 시간 걸렸어요. 차가 별로 안 막혀서. 아, 세 시간 반 걸렸네요.
막혔었으면 좋았을 뻔했어.
세 시간 반 정도 걸려갖고 지금 민영 호텔 내려왔고, 바로 여기 호텔 민영 앞에 내려줘요. 민영 호텔은 가성비 호텔로 일 박에 사만 원이고 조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밥을 먹으러 나올게요.
여기서 먹어?
지금 열두 시가 안 돼서 체크인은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빨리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안 먹어?
자, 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니까 민영 호텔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야?
음, 민영 호텔. 와. 자, 민영 호텔이고요. 되게 클래식하고 느낌이, 어, 올드합니다. 재밌네요. 이야. 자, 일단 체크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